안녕하세요, 쏠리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10월 29일 장 마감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쏠리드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이 주요 매물대도 지금 현재 전부 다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랜만에 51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주봉이나 아니면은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 쏠리드 결국엔 아직도 올라갈 구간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주요 매물대를 모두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매물대 공백자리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쏠리드가 왜 상승이 나왔는지 이 이유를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알 수가 있고, 여러분들께 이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거에 맞는 대응 방법과 타점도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쏠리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쏠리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 장비주 대장주로 우뚝 섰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재명 정부가 6세대 이동통신망, 그러니까 우리 5G까지는 알잖아요. 근데 5G 다음 세대인 이 6G를 만드는 이 이동통신망 구축과 그리고 위성통신 인프라 강화 계획을 본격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관련 장비주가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쏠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요 통신사의 기지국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CG backhaul과 그리고 스몰 셀 장비 분야에서 경쟁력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차세대 위성통신 네트워크 사업의 대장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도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번에 서울시립대가 이 과기부의 2025년 디지털 혁신기술 국제 공동연구 사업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서울시립대가 10년간 15억 원 규모의 연구비를 지원받는 데 있어서 지금 현재 이 MIT와 그리고 이 쏠리드와 협력해가지고 연구를 수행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연구 과제가 무엇인지 중요한데, 연구 과제가 바로 이 6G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 지연 감소를 위한, 즉 이 6G에 대한 연구 비용에 일단 15억 원 규모를 연구비를 지원을 받으면서 거기다가 쏠리드와 거기다가 MIT와 함께 협력을 한다는 거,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결국에 이 쏠리드는 이 6G 네트워크 발전에 있어서 결국에는 핵심 수혜주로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고, 결국엔 대장주로서 지금 현재 자리를 굳건하게 계속해서 지켜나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서울시립대 연구팀과 그리고 미국 MIT, 거기다가 쏠리드는 결국에 이 6G에 대해서 국제 표준 기술 확보를 추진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6G라고 하는 기술의 이 표준, 즉 이 기준을 이 서울시립대, MIT, 그리고 쏠리드가 함께 협력해가지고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이러한 재료만으로도 쏠리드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미 주요 매물대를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주봉으로 보든 아니면 월봉으로 보든 이미 주요 저항대는 전부 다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들의 매집으로 인해서 이미 밑에서 매집 완료가 된 상황에서 여기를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내면서 이미 이 매물대 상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 공백대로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현재 분봉으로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분봉을 보고 있는데, 자, 쏠리드 같은 경우 지금 여기 급락 구간이 발생을 하고 여기서 주가가 크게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호재 때문에 갭급등을 했는데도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 정말 의아한데요. 실제로 우리가 수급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시면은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데 특히 오늘은 100만 주 이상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이상하죠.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 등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거, 이 3주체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증거이기도 한데요. 이 상황에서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도를 한 게 좀 의심이 됩니다. 결국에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했다는 거는 본전을 위해서 아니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도를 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중요한 포인트는 외인들과 기관들이 많이 매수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쏠리드 이제 장중 투자별 매매로 이렇게 보시면은, 자, 9시 21분 전에는 외인들이 엄청나게 많은 매도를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9시 49분까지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은 9시 49분까지 매도를 한다는 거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이 저점 구간, 이 급락 구간을 발생시킨 게 바로 외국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는 엄청난 양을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즉 이 급락 구간에서 외인들이 개미털기를 진행을 한 것이고, 그리고 저점 구간에서 외인들은 엄청난 양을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즉 이 종목은 결국에는 외인들과 기관들이 주가를 컨트롤하면서 이미 이들이 물량을 매집을 완료를 하고 주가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세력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괜히 이런 세력들의 농간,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매도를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런 변동성이 발생을 하더라도 오히려 이 변동성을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관점에서 매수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무엇보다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서 이 타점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쏠리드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와 그리고 타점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 속에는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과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을 모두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 PDF 파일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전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 타점, 타이밍이 왔을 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쏠리드 실시간으로 대응해 보실 분들, 이런 개미털기에 안 당하실 분들, 이 자료 받아가실 분들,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두 글자 쏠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모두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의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저 같은 유튜버한테 큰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시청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쏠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대응하면서 자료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런 장세 속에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단타 급등주 문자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 문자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발송이 되는지 그 예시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10월 29일 수요일 날 오전 8시 45분, 그러니까 장시작 15분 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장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10월 29일 수요일, 종목명 경남제약, 매수가 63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 여러분들은 이 매도가를 630원에서 15% 더한 거 여기다 그냥 걸어주셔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제가 추후에 안내해드리는 이 매도 타점에 여러분들이 맞춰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줘도 됩니다. 즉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와 매도가 제가 둘 다 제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남제약 같은 경우는 화요일날 종가 586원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하락 추세가 이어져온 이 상황에서 지금 현재 갑자기 거래량이 붙으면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신호가 들어오고 있죠. 눌릴 대로 눌리면서 결국에 바닥 이탈을 해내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급등 신호가 온 것인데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경남제약은 분봉으로 보시면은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630원까지 매수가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저가로 보시면은 장 시작하고 나서도 2시간 4분 동안, 즉 11시 4분까지 여러분들이 630원 이하의 매수가 가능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계산기를 갖고 와서 계산을 해보면 제가 15% 이상 자율매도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630원 더하기 15% 하면은 724.5원으로 최고가 761원보다 낮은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루 안에 15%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이처럼 매일매일 오전 8시 30분에서 55분 사이, 즉 9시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이 급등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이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을 부리지 말고 이 매도는 당일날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당일날 욕심 부리지 말고 꼭 매도, 이거 기억을 해주세요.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매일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 단타 급등주 문자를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현재 장세는 개인들이 정말로 수익을 내기 어려운 장세입니다. 이렇게 기사도 보시면 코스피 오르면 다 돈 버는 줄 아나, 주도주 뺐더니 하락 종목이 무려. 그래서 우리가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코스피는 계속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시장 참여자 중 상당수가 열기를 체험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대형주 위주로만 코스피가 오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코스피 상승 종목이 244개인데 하락 종목은 654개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대형주 위주로만 현재 가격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인데, 자, 실제로 우리가 코스피 일봉을 보시면 오늘도 코스피가 이렇게 급등하면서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코스피 지속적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많이 검색된 종목들을 보시면 거의 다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이 테마가 매일매일 바뀌고 있습니다. 이 원전이 갈 때도 있고 바이오가 갈 때도 있고 또 최근에는 로봇 반도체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딱히 주도를 하고 있는 이 주도 섹터, 즉 주도 테마가 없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려운 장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 수익을 쌓아서 결국에 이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 주도 섹터가 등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불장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이 시드머니를 통해서 결국에 작은 종목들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렇게 단타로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는 장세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매일매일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에 무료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시는 거 눈치채셨죠? 자, 이것은 제가 직접 개발한 이것은 매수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간단한데요. 이 매수 신호 지표에서는 빨간색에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매도 신호 지표에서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하면 정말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직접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매우 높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네이처셀인데요. 이렇게 축소를 해봐도 보통 빨간색 화살표는 밑에 있고 파란색 화살표는 위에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이렇게 나왔었고 바닥에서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가 나왔었고, 또 신기한 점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오고 바닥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오고 또 한 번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왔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지금 현재 신빙성과 적중률이 매우 높은 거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모든 종목에 적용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넘긴 것인데요. 그러면서도 이것이 대형주에서도 먹히냐? 자, 한화오션 같은 이런 대형주를 보셔도 자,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은 보통 위에 있고 파란색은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시죠? 또 뭐가 있을까요? 삼성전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정상적으로, 그리고 이번에 여기 cup and handle 패턴에서 꺾었을 때도 매수 신호 나오고 고점에서 매도 신호 나오는 거 확인 가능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대형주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제대로 작동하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는 매수 신호가, 고점 구간에서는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를 해드릴 때 이렇게 신호에 많이 의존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접 개발한 지표 영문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제 껐다가 키는 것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껐다가 키는 거 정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 수식인데요. 그러면서도 이 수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걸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설정할 수 있는 설정 가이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수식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신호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뭔가 영어로 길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개발한다고 할 때 이 코드를 코딩한다고 하잖아요. 이 코드를 한국어로 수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수식과 그리고 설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저 트레이더스 조의 매수 매도 신호. 자, 이거는 네이처 셀이에요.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던 네이처 셀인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파란색에서 팔고 빨간색에서 사는 것만 반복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지표입니다. 자, 이 신호지표 한번 받아보실 분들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010-8193-7299 여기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화살표 신호의 수식 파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설정 가이드 매뉴얼 이 두 가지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보신 다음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활용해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시면은 이 지표가 어째서 정확도가 높은 실전용 도구로 평가를 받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빨간색에 사고 파란색에 팔기만 하면 되는 정말 간단한 지표고요. 이것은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신호 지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배포 중이기 때문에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010-8193-7199 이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 받아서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